함께 볼 말씀은 사사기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네, 사사기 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한 절 한 절 교독하고 마지막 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기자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땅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주는 소로 사이에 토지 소산을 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하기 시작하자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너희를 종으로 끄는 집에서 나오게 하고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에 친추를 두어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이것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리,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의심하는 마음들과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 가운데에서 아버지 하나님 머물고 있는 마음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그 모든 마음들을 아버지 위로해 주시고 또한 담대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와서도 예배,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기를 원하여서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특별히 하나님께서 더 강건하고 더 담대하게 하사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 될 수 있는 은혜 더하시고 우리 은좌교회가 정말로 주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네, 이제 사사기 육 장이 시작되면서요, 거의 지금 복습과 같은 지금 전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어, 사사기는 계속해서 예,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그리고 그걸로 부르짖고, 그래, 아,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이방인이 찾으, 쳐들어오고 그리고 부르짖고 사사를 세우고 평안하였더라. 이 구조가 계속해서 반복되는데 오늘, 어, 특별히 더 이것을 더 세밀하게 지금 이제 장대한 이야기로 풀, 펼쳐 풀어 나가는 부분인데, 누가 등장하냐면 기드온이 등장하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조금 더 함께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지금 여기에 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계속해서 이 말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또 다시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만 어, 제가 한번 나누기도 했지만은 이스라엘 모습을 욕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의 모습이 어제도 그리고 그제도 사사기를 분명히 읽었지만 그제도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내 삶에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완전히 범죄함이 없는 순간이 있느냐라고 한다면 사실 또 그렇지 못한 이 이스라엘 모습과 동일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또한 있음이 있, 있기 때문입니다. 음, 다만 어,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해나가야 되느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 말씀 가운데에서 이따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죠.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어, 왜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겼느냐면은 앞에 일 절에서 원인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줬기 때문에 그래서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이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잊지 말아야 될 중요한 포인트죠. 우리의 삶에서 어떤 어려움이 오고 고난이 올 때, 아니면 때로는 우리가 범죄함 때문에 징계를 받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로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잊게 되는 거고요. 사실 그리고 이, 이 내용 때문에 뒤에 보면 기드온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항변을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이죠. 음, 분명히, 분명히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 이유는 미디안이 강하기 때문인 거 맞습니다. 미디안이 힘이 더 센 거 맞습니다. 분명히 우리 삶의 어려움이 강한 거 맞고 우리 삶의 어려움이 두려움이 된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우리의 삶의 어려움이 어려움이 되는 이유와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이긴 이유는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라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러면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은 우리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이 아무리 크고 어렵고 두려워 보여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이 두려움을, 이 큰 일을 바꿔나가는 해결해 나가는, 넘어서게 되는 그 상황을 펼쳐 보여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앞에 어려움과 고난을 빨리 해결해 달라고, 빨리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우리가 정말로 초점을 맞춰야 될 기도는 이것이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무엇을 깨닫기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자세로 간구하지 않는다면 우리 안에 어려움이 해결되어도, 우리 안에 미디안이 사라져도 블레셋이 올 것이고, 블레셋이 사라져도 앗수르가 올 것이고, 앗수르가 사라져도 바벨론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자세로 나아가야만 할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그렇게 나아가지 못한 모습을 육 절과 칠 절에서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칠 절에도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러분, 내용이 무엇입니까? 궁핍해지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어려움이 있으니까, 어려움이 생기니까 그때서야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어려움이 생겨서. 여러분, 이게 참 우리 인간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 어려움 없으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이스라엘을 욕할 게 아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을 멍청하다라고 말할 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딱 이 모습입니다. 궁핍함이 심해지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미디안이 괴롭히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여러분, 사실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부모님이 믿지 않습니다. 그 믿지 않는 부모님을 전도하고 싶은데 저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오빠는 목사니까 오빠가 나한테 조언을 좀 해달라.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 근데 우리 어머니가 불교를 되게 이렇게 열심히 해서 솔직한 얘기를 말해서 우리 엄마 보면은 삶에서 큰 고난이 없다, 어려움이 없다, 늘 마음이 평안하고 잔잔한 호수 같고 만족함이 있다. 근데 이분한테 내가 어떻게 전도를 할 수 있겠냐? 뭔가 좀 부족함이 뭔가 보여야지 내가 하겠는데, 우리 엄마지만 내가 내가 봐도 우리 엄마지만 우리 엄마는 너무 평안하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얘기했습니다. 미안하다. 고난이 필요하다. <laughs> 그러지 않고서는 주님께 돌아오질 않는다. 미안하다. 이게 현실이다. 근데요, 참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 친구가 그걸 받아들이질 않더라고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엄마를 전도하고 싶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틀린 얘기일까요? 맞는 얘기일까요? 당연히 이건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이거 진짜 틀린 얘기 아니고 맞는 얘기거든요. 정말로 우리가 주님 안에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으로 전도가 되는 건데요. 근데 우리가 간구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평안한 상태에서 행복한 거는요, 얘도 행복하고 얘도 행복하다는 겁니다. 언제 행복해야 되겠습니까? 고난 가운데에서.
고난 가운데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것. 그때 사람들이 기이하게 여기는 겁니다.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얘는 입에서 불평불만이 나와야 되는데 불평불만이 안 나오고, 분명히 내가 봤을 때 얘는 넘어져야 되는데 삶이 힘들어야 되는데 왜 얼굴 표정에서 그게 안 보이는가? 여러분, 이게 기이하게 보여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현실을 얘기했으나 받아들이지 않는 그 친구에게 더 이상 얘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어, 그저 기도할 뿐이었습니다. 음, 맞습니다, 여러분. 어, 이스라엘이 궁핍함이 심해지니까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는 자리가 나옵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건 이들의 부르짖음이 주여 우리가 무엇을 깨닫기를 원합니까? 라는 부르짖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부르짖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응답은 놀랍게도 한 사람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기드온 사람입니다. 아니, 기드온 사람이 아니라 기드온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 우리 십일 절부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십일 절, 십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제대로 무슨 의미로 이 어려움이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방안은 무엇이냐면요, 기드온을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드온의 묘사가 어떻습니까? 예, 숨어가지고 밀을 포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그 포도주 틀은요, 엄청나게 깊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허리를 숙이고 있으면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숨어가지고 밀을 타작하는 거죠. 왜요? 미디안이, 미디안 사람들을 뺏어가니까. 이게 내가 뭔가 먹을 게 있다는 거라면 미디안 사람들을 뺏어가니까. 아니요, 사실 미디안 사람뿐만이 아니죠. 옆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뺏어갈 거니까. 내 이웃이지만, 나와 같은 민족이지만 얘도 배고프고 나도 배고플 때에 우리는 서로 그 배고픔 가운데에서 빼앗기를 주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기드온의 모습은 지극히 이기적이고 지극히 두려워하고 있고 지극히 대단한 사람이 아닌 우리와 똑같은 모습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모습에 있는 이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말하느냐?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큰 용사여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라고 말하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한 기드온의 응답이 이러합니다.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그리고 뒤에 보면은 과거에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여러분, 지금 기드온이 뭐라고 말하는 거냐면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라고 말을 하는데 기드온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다면 왜 이런 어려움이 생깁니까? 라고 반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진짜 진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사실 우리의 마음을 가장 괴롭게 하는 포인트가 이것 아닙니까? 이것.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 뭔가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이나 상황과 환경과 여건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뭔가 충만하게 해주시고 해야 되고, 근데 안 풀려요. 근데 안 풀려. 더 힘든 것 같아요. 오히려 다른 이들보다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믿음 생활에 사실 가장 큰 난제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이 부르짖는데 왜, 왜 우리한테 이런 어려움이 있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으로서의 부르짖음이 아닌 그냥 목 놓아서 힘듭니다, 나 좀 힘들어요 라고 하는 그 부르짖음 앞에 기드온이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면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라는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성을 띤 질문이라고 할까요? 이 질문 앞에 우리 주님이 뭐라고 답하십니까? 팔 절부터 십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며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의 응답은요, 한 무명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 안에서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빨간 글씨로 해놓은 게 뭐냐면 너희가, 너희에게, 너희를, 너희, 너희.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부르고 이스라엘을 지명하고 있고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읽혀지시나요? 예, 한번 쓱 읽을 때에는요, 마치 이렇게 느껴집니다. 네 탓이야 라고요. 하나님이 야, 이스라엘 니네들이 왜 힘드냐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데도 왜 이렇게 힘드냐고? 내가 정말로 너희의 부르짖음 가운데에서 너네가 이유조차 알지 못하는 왜 너네 이렇게 자꾸 어렵냐고? 그 너희 탓이야, 니들 탓이야 라고 여러분 읽혀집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읽었고 그런 마음으로 있는데요. 여러분, 근데 한 가지가 보이는 거죠. 분명히 맞습니다. 틀린 게 아니라 맞는 건데요. 이 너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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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이 왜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네 탓이야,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 게 뭘까요? 이스라엘을 버리려고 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죠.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아직도 우리, 아직 우리 은좌교회에 오지도 않은 저의 여자친구, 저의 아내가 될 사람과 정말 수많은 다툼과 <laughs> 수많은 파이팅이 넘치는 만남을 이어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이렇게 싸웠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반드시 저에게 뭐라고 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얘기해? 왜 그런 거야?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생각하겠어? 집사님, 권사님들이 나를 뭐라고 생각하겠어? 하면서 제 등짝을 여러 번 때렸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이야기를 아니할 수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제 여자친구랑도 싸우면서요, 진짜 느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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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안 싸우게 돼요. 그냥 아예 포기를 해버리면 안 싸워요. 더 나은 그 다음 스텝. 사실 저랑 제 여자친구가 싸우는 이유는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냥 제가 언제나 제 여자친구한테 원하는 건 본질을 추구하자, 근본을 추구하자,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에 대한 것을 놓치지 말자에 대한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요. 근데 제 여자친구는 약간 좀 걱정이 많고 마음 가운데에서 좀 불안함이 있는 친구라 그래도 이걸, 그래도 이건, 이건 어떻게 해, 저건 어떻게 해 라는 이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냥 그건 그냥 그냥 곁다리고 이것만 일단 지켜서 나가면은 이건 알아서 알아서 해결될, 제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늘 그 싸움인 거예요. 근데 하루는 진짜 제가 너무 화가 막 나가지고 아예 마음 가운데서 그냥 아닌가? 라고 아예 얘랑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 일인가? 라는 생각을 이렇게 다 해가지고 아예 딱 그 마음을 먹어버리니까요, 화가 안 나더라고요. 화가 안 나고 그냥 그래라 가 돼요. 진짜 그냥 그래라. 그래, 너는 그냥 그렇게 살아라 가 되더라고요. 더 이상 요구를 하지 않아요. 뭔가 탓하지도 않아요. 네 탓이야, 뭐 내 탓이야 이런 것도 없어요. 그냥 그래라 이게 돼버려요. 근데 여러분, 그걸 그렇게 한번 싸웠던 어떤 일들과 다시 물론 화해를 해서 마음을 돌이켜서 지금 그러니까 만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잘 만나고 있고요. 저희 두 달 뒤에 결혼하는 거에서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제가 한번 그런 일들을 이 친구와 만남 가운데서 경험하고 다시 이거를 보니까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맞아요, 너 네 탓이야 라고 말하는 게 맞는데 이게 네 탓이야, 그러니까 너 가, 이게 아닌 거예요.
이게 아니라 깨달아라. 너 이거 못 깨달아서 지금 계속해서 어려운 거야. 앞에서 드보라 때에도, 앞에서 어, 앞에서 그 에훗 때에도, 앞에서 옷니엘 때에도, 그 앞에서 가나안 전쟁할 때에도 너 이거 못 깨달아가지고 그런 거야. 제발 부탁이야. 이것 좀 알, 너네가 이걸 해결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이 목소리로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너희가, 너희가, 니들에게 내가 어떻게 했는데라고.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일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믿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니 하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진짜로 참 중요한 포인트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두려움을 솔직히 말씀드리면 견디지 못합니다. 뭔가 두려운 일이 딱 오면요, 이 두려움을 유발하는 원인을 빨리 제거하려고 합니다. 제거할 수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그 두려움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내가 두려움 편에 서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사라지니까. 그러니까 갈등 구조가 있으니까 얘한테 대, 이 대상에 대적을 해서, 그래서 내가 이 대적을 두려워하는 거니, 이 대상과 갈등 구조가 아닌 이 대상과 친밀한 구조가 되면, 이 대상과 편을 먹으면 더 이상 이 대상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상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셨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이 목소리를 듣지 않고 이 두려움을 자기네들 편으로 삼아버린 겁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죠. 여러분, 모든 인간이 기본적으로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명확합니다. 한 가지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입니다. 알 수 없는 미래. 여기에 대해서 인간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본적으로 죽음이 두려운 이유가 뭡니까? 죽음 이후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죽음 이후에 만약에 무조건적으로 죽음 이후에 쾌락과 환희가 가득한 세상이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그런 세상으로 옮겨진다라고 알면 죽음을 두려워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니요, 죽음을 두려워할 사람 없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죽음 같은 본질적인 것도 그 이후에 뭐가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삶에서 모든 본질적인 죽음 같은 거 말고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 대학에 진학이 실패하면 어떻게 하나? 취업이 안 되면 어떻게 하나? 돈을 못 벌면 어떻게 하나? 내가 모르는 질병이 내 안에서 자라나면 어떻게 하나? 모릅니다. 모르니까 불안해하고요. 불안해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더 공부해야 돼. 불안하니까 더 스펙 쌓아야 돼. 불안하니까 대기업 들어가야 돼. 불안하니까 이 보험에 가입을 해야 돼. 불안하니까, 모르니까, 미지니까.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을 봤을 때 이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에서 그들이 그 신들에게 제사를 지내고 농사를 지을 때, 여러분 만약에 이 사람들의 농사가 흉년이 들었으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아모리 사람의 신들을 두려워했을까요? 아니요. 안 그랬겠죠. 근데 놀라운 건 뭡니까? 이들이 풍년인 거예요. 이 아모리 사람의 신들에게 제사 지내고 농사 지는 거 봤더니 풍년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덜컥 마음 가운데 뭐가 됩니까? 불안함이 생기는 겁니다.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여호와도 이게 가능할까? 우리 농사 처음 짓는데 이게 될까? 여호와의 말씀을 들음으로 불확실한 미래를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우상을 섬김으로 검증된 미래를 내가 가져갈 것이냐. 여러분 어떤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기드온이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진짜 우리와 함께하는 거라면 왜 이런 일이 펼쳐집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답은 하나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여러분, 이 말이 위로가 되십니까? 사실 위로가 안 됩니다. 잘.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해도 미래를 안 알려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신 건 딱 하나이지 않습니까? 믿음. 너희가 나를 온전히 믿으면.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 뭐라고 하십니까? 나는 너희를 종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나는 너희를 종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선한 목자라. 내가 선하니까. 종된 곳에서 너희를 인도할 만큼 능력이 있고 난 선하니까. 그런 나를 믿어라. 그럼 내가 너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하리라. 근데 우리가 이게 안 되는 거죠. 어, 시간이 너무 많이 갔습니다. 죄송합니다. 매번 제가 설교를 길게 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성도님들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 말이 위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 스스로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만으로 만족하기를, 그것만으로 내가 정말 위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돈 있으면 너무 좋고요. 저도 돈을 너무 사랑합니다. 저도 진짜 돈을 사랑합니다. 누구보다 잘 쓸 자신이 있습니다. 제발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편안하고 안락한 삶 너무 좋죠. 너무 좋죠. 근데 과연 그것들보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질문 앞에 아멘 주여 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모세가 다 금송아지에게 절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누구든지 이 금송아지에게 절하지 않은 자 내게로 나오라 할 때 모든 레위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나왔던 것처럼 금송아지보다 주님을 선택하는 것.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십니까? 그러면 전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말하는 단계에 나아간다면 사사기의 어떠한 패턴도 우리 안에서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임마누엘로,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뜻 왜인지 모릅니다. 알 수도 없고 알 필요도 없을 만큼의 어쩌면 그 하나님의 높고 깊은 뜻 가운데에 그저 주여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특별히 우리 여름 사역하고 있는 이제 우리 교육부서들의 행사가 그렇게 쓰임받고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는 것만으로 기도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많습니다. 미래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우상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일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아버지 하나님, 이 한마디의 말이 정말로 가장 큰 위로가 되고 가장 큰 은혜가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